미국 기독교 나라인데 미국 사람들에게 천국이 있느냐 없느냐 물어보니까 80%가 천국이 있다라고 말해요. 한 15%가 심오한 그런 정원, 아주 아름다운 정원 같은 천국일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천국이 있다라고 말을 했지만 성경적으로도 천국이 있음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서 숨을 쉬는데 이제 숨이 멈추면 어디로 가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숨이 멈추면 천국 가지만 불신 가운데 있다가 숨이 멈추면 지옥 갑니다. 당연한 거예요. 아니 목사님 21세기 첨단을 달리는 시대에 무슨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성경에 있다고 하니까 성경에 천국을 바라보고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천국에 입성하도록 역사하십니다.
아멘.
천국이 없다라고 부인하면 숨이 멈췄을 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해요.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숨이 멈췄을 때 모습도 달라요. 편안합니다. 편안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얼굴이 경색돼 있고 무섭고 왠지 모르게 분위기가 싸늘합니다. 분위기가 싸늘한 것은 저승사자가 와서 간섭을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편안한 사람은 천사가 와서 간섭을 하기 때문에 편안합니다. 오늘 말세라고 말합니다. 말세에 천국과 지옥을 말하느냐 말할 수 있지만은 말을 해야 돼요. 지금 천국과 지옥을 말하지 않는 목회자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얘기하는 걸 들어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동전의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고 낮과 밤이 있는 것처럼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지옥 갈 자를 주께로 인도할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아멘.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지옥 갈 걸 뻔히 아는데 그 사람한테 전도도 한번 못 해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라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가라고 전도해야 됩니다.
아멘.
어쩌고저쩌고 뭐라고 말씀하시면 그러실지라도 예수님 믿어야 합니다.
아멘.
그러실지라도 예수님 믿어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예수님을 믿으라고 우리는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아멘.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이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진리이기 때문에 증거를 해야 돼요.
아멘.
우리 거짓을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분한테 해를 끼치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 잘 믿다가 천국 가시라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감 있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숨을 거두면 멸망치 않는 겁니다. 영생을 얻게 되는 겁니다. 영생은 영원히 사는 삶을 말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코스모스라고 헬라어로 말하는데 유대인과 이방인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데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참고 참고 인내하고 인내하셔서 천국에 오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그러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앞에 입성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에 제자들이 전도하고 돌아와서 막 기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전도했는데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기뻐했어요. 예수님께서 그 귀신이 떠나간 것도 기쁘지만은 그 사람이 하늘나라 생명록에 기록된 것에 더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귀신이 떠나가니까 하나님이 그 영혼을 생명록에 기록이 되도록 하셨어요. 귀신 들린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누가복음 10장 17절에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태어나면은 호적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저 천국의 생명록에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생명책에. 그래서 심판자 금면류관을 쓰시고 앉으셔서 심판을 하시는데 그 생명록에 기록이 돼야만이 심판을 받잖아요. 우리 성도 중에 천국과 지옥 보고 온 사람이 계셨었잖아요. 지금은 사업 때문에 바빠서 공사하느라고 못 나오셔요. 심판하시는 분이 두 분이 계시는데 한 분은 큰 분이시고 한 분은 작은 분이신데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셨고 얼굴은 잘 구분이 안 되더라. 앉아서 심판하시더라는 거죠. 근데 그 앞에 큰 보석으로 되어 있는 책이 펼쳐져 있다. 책이 찢어져 있다라고 그러는데 펼쳐져 있는 거예요, 성경에. 그걸 보시고 심판하시는 거예요. 두 분이서 이렇게 상의해가지고 심판하시는데 한 분은 큰 분이고 한 분은 작은 분이고, 성경에 보니까 어린아이 같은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그랬는데 크신 분은 예수님이실 거고 작으신 분은 예수님을 도왔던 제자가 아닌가. 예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거예요. 상급 심판. 참 먼데 있는 사람들이 그냥 머리를 이렇게 조아리고 마대포대 같은 걸 일일적으로 다 똑같이 쓰고 심판을 받으라고 그렇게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그렇게 조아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누구를 부르면 일어나서 뭐라고 뭐라고 하면 물처럼 없어지고 그냥 모래가 그냥 무너지는 것처럼 싹 없어지고 여기서 누구누구 또 말하면 일어나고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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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섰다가 없어지고 없어지고.
심판을 받아요. 심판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또 넘치게 얻는데 저 천국에서는 영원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루어지는 천국과 또 내세 그때 이루어지는 천국이 있는데 잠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로 현재 이루어지는 천국이 있어요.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래요. 천국이라고 그래요. 또 천당이라고 그래요. Kingdom of God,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가 천국이에요. 천국. 이게 예수님이 통치하는 곳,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 통치하는 그 영역을 천국이라고 그래요. 사탄은 지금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 임금 노릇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은 마귀가 통치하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천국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을 말해요. 그래서 천국이라고 그래요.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말씀하셨어요. 귀신이 귀신을 쫓아낼 수는 없어요. 하나님만이, 성령만이 귀신을 쫓아낼 수가 있어요. 바리새인들한테 그러잖아요. 바리새인한테 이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이 떠나갔지 귀신이 귀신의 힘을 빌어서 쫓아낼 수가 없다라고 말하잖아요. 이 성령을 받아야만이 이길 수가 있어요. 성령 받지 않으면 사투리로 말짱 도루묵입니다.
주여.
성령 받아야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무리 힘을 쓰고 아무리 능한 삶을 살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헛수고에 불과하고 바람에 날리는 겨우 헛발질이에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간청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작은 것까지라도 지혜를 주셔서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알세불들이 그랬어요. 마귀가 어떻게 마귀를 쫓아낼 수 있느냐? 그렇습니다. 못 쫓아내요. 성령이 마귀를 쫓아내지. 이 바알세불은 마귀인데 마귀끼리 스스로 쫓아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귀를 쫓아내려면 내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을 받아야 돼. 그럼 마귀가 떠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최후의 날 영화를 보셨나요? 지구가 멸망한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지구가 멸망한다는 겁니다. 아니, 우주가 멸망하는 멸망이 있고 개인이 멸망하는 멸망의 시기가 있어요. 그래, 개인이 멸망하면 그때가 언제냐 아무도 몰라요. 그날과 시는 아무도 모른다고 그랬어요. 잔다는 것이 죽는 연습인데 그냥 주무시다가 개인의 삶이 죽을 때도 있고, 예, 내일 일은 몰라요. 계획을 해놨는데 내일 어떻게 일어날지 못 일어날지 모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자고 일어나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을 주시니 믿고 감사합니다. 근데 그런 고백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살았다나 잠시 있다 없어지는 안개처럼 아주 힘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구의 멸망도 있지만 개인의 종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불신앙이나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주장하는 하나님이 없다, 천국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그런 어리석은 말에 유혹되지 말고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천국은 있다 소망하면서 삶을 살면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 영으로 충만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다가 보면 먼 훗날에 천국에 들어갑니다. 천국에 들어가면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고 마귀의 영이 떠나가고, 천국에 들어가면은 앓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염려, 근심, 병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천사가 수종들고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곳이 바로 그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말씀하셨는데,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내 안에 천국이 있다라고 바라보면서 천국의 삶을 사시다가 육신의 숨이 멎으면 영원한 세계, 진짜 내세 저 천국을 입성하는 은혜가 우리한테 있어야 됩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천국이 바로 Kingdom of God is in the midst of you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안에 천국이 있어요. 우리 안에. 마귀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믿었으니까 천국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천국에 있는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사시다가 먼 훗날에 장차 주님 오라 하시면 이제는 영원한 세계, 저 내세, 저 3층천 그곳에 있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천국에 입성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보니까 미래에 완성될 천국인데 그곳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니까 제자들이 보고 근심하고 걱정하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본문 말씀이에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나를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걱정하느냐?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내가 너에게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저 본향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해피하면서 즐겁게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며 주일날이면 꼭 교회 가셔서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이 그걸 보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일날은 구별된 날이기 때문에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되고 복된 날이기 때문에 주일날을 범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근심하고 걱정하는 자녀들에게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또 말씀드리지만은 천국 지옥 주변을 보고 온 우리 집사님이 당신 천국에 그 집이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천국의 집이 황금으로 되어 있는데 크기가 똑같더래요. 먼저 세 개가 보이는데 세 개 중에 세 번째 자기 집이래요. 자기 집이니까 한번 가봐야 된다 그러면서 천사의 이끌림을 받아서 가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황홀하더래요. 위에서 막 황금빛을 막 비추고 옆에 벽체에서 황금빛이 비추고 바닥에서 황금빛이 비추고 꽉 황금빛이더래요. 근데 바깥에서 볼 때보다 더 크더래요. 안에 가서 보니까. 근데 아무것도 없더래요. 목사님, 아파트 분양할 때 모델하우스에 뭐라도 이렇게 채워져 있잖아요. 탁자라도 뭐라도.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럽디다. 거기다가 뭘로 채워야 될까요? 그래요. 빛으로 채우라고 그랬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한 자는 빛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빛으로 채우리라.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한 사람, 영혼 구원한 사람, 전도 많이 한 사람, 이게 빛으로 거기에 꽉꽉 채워진다는 겁니다. 옳은 대로 서게 한 사람, 빛으로 채워진다는 거예요. 빛으로. 그래서 많은 사람을 주께로 인도하는 사람, 불신자를 예수 믿게 한 사람, 이 사람은 그 집에 빛으로 채워진다는 거예요. 빛으로. 가득가득 환하게. 그래 나와서 또 이렇게 보니까 천국 그 맨션들이 보이는데 거처가 그냥 전라도 어디 새만금에 가면은 그냥 평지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무수히 많은 집들이 있는데 어마어마어마하더래요. 다 똑같은 집인데 황금으로 다 지어져 있더래요. 와, 놀랬대요. 그렇게 많은 집이 똑같은 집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인도하시는 대로 이렇게 또 따라갔대요. 그랬더니 이렇게 끝에 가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소리를 치면서 병원에 입원한 상태에서 깨어났는데요. 7시간 걸린 거예요. 7시간. 기절한 지 7시간 만에 깨어났어요. 지옥과 천국은 구렁텅이가 있다고 그랬어요. 가운데. 지옥이 있으면 여기는 천국이면 구렁텅이가 있어서 왕래가 불가한 곳이고 저기에서 이리 올 수도 없고 여기서 그리 갈 수도 없어요. 왕래가 불가한 곳이에요. 천국에서는 기도가 응답이 되지만 지옥에서는 응답이 안 돼. 예수의 피가 없기 때문에 죄가 사함받을 수가 없어. 죄가 그냥 불타듯 그냥 타는 거예요. 죄가. 본인들의 죄가 거기서 타는 거야. 우리 믿음의 사람, 의로운 사람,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죄가 없어서 천국에 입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서 영원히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은 예수의 피가 지옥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 이름이 없기 때문에 죄가 씻음받을 수 없어서 그 죄가 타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영원히 불꽃 가운데 타는 거예요. 고통 가운데 삶을 사는 겁니다. 기도가 응답이 안 돼요. 먹고 마실 수가 없어요. 거기는.
그래서 지옥으로 빠지는 자를 주께로 인도하는 자가 천국에서는 별과 같이 빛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 연말에 전도할 대상자를 잘 생각하셔서 기도하셔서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천국에 구체적으로 어디에 있습니까? 이 천국은 새 하늘에 있다고 그랬어요. 하늘은 대기권 skies라고 말하는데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하늘 폭풍과 이슬이 내리는 그런 하늘 스카이가 아니라 그 위에 스페이스, 우주공간, 달이 있고 별이 있고 해가 있는 그 공간, 그 곳이 아니라 그 멀리 위에 헤븐 천국이 있다는 거예요. 3층 위에. 사도 바울이 보고 왔잖아요. 3층 천 위에 천국이 있다라고. 예. 그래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데 순식간에 하나님의 그 방법의 그 시간으로 천국에 입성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2장 2절에 보니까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지라 라고 말씀하였어요. 히브리서 9장 24절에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오직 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내시려고. 이제 하나님이 계신 참 하늘, 그 하늘을 말합니다. 그곳을 썩지 아니하시고 싫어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것 하나님이 믿음을 가지고 올라온 자들을 그들을 보호하는 자리가 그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약의 이스라엘 땅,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어가도록 하신 것이 이제 신약에 와서 이 가나안 땅이 저 천국이라는 거지요. 하늘나라라는 거죠. 그 하늘나라를 이제 물려주는 겁니다. 산소망 가운데 그곳에서 살 수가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라고 말합니다. 하늘나라에 이제는 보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가 있어요. 보좌에서 막 생수의 근원이 흘러나오고 하나님 그 자체가 보좌가 빛이 막 온 천국을 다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이 그 성전에 계시는 거예요. 집안에 어른이 계시면 든든하잖아요. 아빠 엄마가 계시면 든든하잖아요. 하나님이 그 천국에 계시는 거예요. 오늘 그러니 얼마나 그 천국이 황홀합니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죠. 너무나 좋은 곳이 그곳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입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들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소가 그곳에 있어요. 시온산이 그곳에 있는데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을 가르치는데 그 시온산이 거기에 있어요. 황금으로 되어 있어요. 시온산도. 맨션 집도 전부 다 그 거처도 황금으로 다 되어 있는데 그 산은 거룩한 산이라고 말하고 있고 거룩한 곳이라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예피된 곳이 그곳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항상 임재하고 계세요. 이제는 하나님이 항상 임재하고 계세요.
아멘.
어머님이 돌아가셨을 때에 하늘에서 말이죠. 그 맑은 하늘에서요, 하늘에 한일자로 무지개가 쫙 이렇게 비춰지는데 그 무지개를 보면서 내 안에 천국에 입성했다. 딱 그 마음, 레마가 딱 들어오는 거예요. 천국에 입성했다. 아, 그래서 참 목사로서 천국에 가신 걸 확신하는데 아들이라서 웃어야 될지 조금 그런 마음 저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 메시지가 딱 들어오면서 막 웃음이 확 이렇게 표출되더라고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너무너무. 확신이 오기 때문에 너무너무 막 감사했어요. 기뻤어요. 동네 목사님들이 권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집례를 해주셨는데 그 목사님들도 막 그 광장을 봤어요. 광경을. 사진을 찍었는데 20분 있다 보니까 이렇게 구름이 와가지고 무지개가 감춰지면서 사라지더라고요. 천국에 입성했다. 그 레마를 받은 거예요. 제 마음속에 그 소리가 들린 거예요. 천국에 입성했다. 여러분, 예수 믿다가 돌아가시면 다 천국에 입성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천국에는요, 그 보좌, 하나님 보좌가 있는데 하나님의 보좌 앞에 생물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생물이 있는데 앞에는 사람 얼굴이에요. 앞에는 사람 얼굴이고 왼쪽에는 소의 얼굴이고, 예, 소의 얼굴. 오른쪽에는 사자의 얼굴, 뒤에는 독수리의 얼굴. 이런 얼굴이 하나님 보좌에 있어요. 주변에 있어요. 수중 드는 거예요. 수중. 다리는요, 소다리처럼 막 튼튼하고 얼굴은 구릿빛처럼, 그리고 움직이는데 씩씩 막 물속에 움직이는 것처럼 막 그런 소리가 나면서 그들은 막 순발력 있게 움직이는 거예요. 얼마나 잘 보이겠어요. 앞에서 보고 좌에서 보고 우에서 보고 뒤에서 보니까 얼마나 지혜롭겠어요. 지혜로운 생물이 수중 들고 있는 거예요. 이 색지의 말로 천국에 대한 얘기를 다 할 수 없습니다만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그냥 기쁘게 즐겁게 삶을 살다가 하나님이 주신 일을 사명을 감당하다가 하나님을 잘 믿다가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다가 건강하다가 하나님께 서는 그날까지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동생이 하나 있는데 자리 좀 채워줘라 한마디 했더니 기억하고 오늘 저 시골에서 KTX 기차를 타고 와서 자리를 채워준 내가 고마워요. 내가 감사하더라고. 아, 그래도 형 말, 목사님의 말을 듣는구나. 저 동생에게 큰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하면요, 하나님이 보시고 들으시고 역사하셔요. 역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합니다.